월명사는 영험한 신의 기운이 꽉 차 있습니다. 오랜 세월만큼 사람들의 인생 상담을 봐와서일까. 외부로 풍기는 그 신의 기운은 누가 봐도 그 느낌을 알아볼 수 있다. 그래서 그런지 월명사에 방문하여 점만 보고 가도 덕이 있다고 월명사의 단골 손님들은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합니다. 월명사의 신당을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월명사의 강보사라면 점 잘 보고 손님들에게 바르고 옳은 말을 서슴지 않고 또한 그 집안 잘 되라고 덕과 복을 빌어주는 큰 만신이라고 정평나 있습니다. 월명사의 강보살은 사업, 매매, 직장, 승진, 부부금슬, 첩대기, 집 나간 사람 기별 오게 하기, 원인 모를 신병, 산소이자, 산소탈 등등 남다른 신통력을 보입니다. 또한 신의 풍파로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월명사의 강보살을 찾아주세요. 아주 명쾌한 답을 들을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행복도 느끼고 슬픔도 느끼고 많은 어려움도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육체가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치게 되지요. 그럴 때 월명사의 강보살을 찾게 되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은 물론 모든 근심 걱정이 해소되어 맑은 마음만 가지고 있는 날이 더 많을 것입니다.